시호야. 박시호. 박시호. 왜 눈을 그렇게 떠? 박시호. 엄마가 부르는데. 다시. 태연아. 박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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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울어?
음, 미안해.
어. 박태연이 좀 말귀를 알아듣나? 지호야. 뭐, 박지호.
눈도 붓어.
박지호. 눈을 왜 껌뻑껌뻑 엄마가 말하는데. 응, 표정 뭐야 그거? 응? 태규야. 박태규. 엄마가 말하는데
응,
박태규 지금 자는 거야.
응.
박태규. 어허, 웃어? 엄마가 지금 뭐라 하는데 웃어?
박태연, 태연아, 지호, 박지호, 응, 시호야, 박시호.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모르겠네. 어, 계속 내려온다, 이거.
이름에 진심인 도용아범. 얼마나 대단한 이름을 지어주려고 그러시나. 이 정도면 챗GPT가 유료로 해라 라고 안 하나?
음.